네, 안녕하십니까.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주식첩보대장 강정환 인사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10월 10일 신성델타테크 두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고요. 제가 이렇게 두 번째 영상을 찍는 이유는 앞선 영상 내용에서 좀 언급하지 못한 또 중요한 내용들이 많았기 때문에 영상을 두 번 나누어서 여러분들에게 공개해 드립니다. 자, 시외가 끝났고요. 자, 시외에서 3% 급등이 나와줬어요. 자, 나와줬고 정규장에서 또 12%가 급등을 해줬죠. 지금 신성은 여러분들 시외까지 포함하면 82,000원입니다. 네, 82,000원이고요. 그리고 아직 투자 주의 종목으로서 자, 경고를 갈 수도 있습니다. 내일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 자, 우리 정보에 의한 세력입니다. 자, 세력이 오늘 갑자기 12%나 급등을 시켰는데 그들은 어떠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려고 하니까 잘 따라와 주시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아주 기분 좋게 자, 82,000원의 가격으로 3% 상승한 가격으로 정규장에 이어서 또 한 번 상승을 보여줬고요. 자, 의미 있는 것은 자, 거래량이 그동안 시외에서 없던 거래량이 좀 터져줬다는 게 좀 의미도 깊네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 알아주시고 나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중요한 부분은 이 투자 주의 종목으로서 여러분들 언제까지 판단한다고 했죠? 자, 12월 18일까지 판단을 합니다. 자, 그래서 12월 11일, 자, 목요일날, 아, 수요일이죠. 수요일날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안 되더라도 하루씩 수년에서 목요일, 금요일, 그리고 다음 주까지 판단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이거 설명해 드리기 전에 자, 일단 가격이 여러분들 좀 저항대를 시외에서는 일단 뚫어놨습니다. 저 시외에서 좀 뚫기가 쉽죠. 그래서 보시면 제가 신성델타테크 여러분들 추세선을, 그러니까 빗각이라고 하죠. 그 의미 없이 긋는 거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건 이전 영상에서 제가 이거 긋는 법이랑 어떠한 근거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지 아실 겁니다. 작년 본격적인 주가 상승이 이어진 그 시점부터 해가지고 변곡마다 이렇게 저가 저가를 긋는 거고, 이제 우리는 미래의 고가를 예측할 수 있는데, 그래서 지금이 단기 고점 라인이자 기가 막히게 여러분들 저항대에 부딪히는 모습, 제가 이거 이미 이 캔들 한 네다섯 개가 나오기 전에 이거 그려놨던 거예요. 여러분들 기억하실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과거 영상에 다 나와 있어서. 그래서 오늘도 정규장에서는 여기 딱 맞고 딱 여기서 멈춰줬는데, 지금 시외에서 보면 82,000원까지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딱 이 가격 라인입니다. 이 가격 라인에 지금 내일 여기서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 딱 여기서. 그래서 중요한 것은 과연 또 저항을 맞고 정규장에서 떨어지느냐, 아니면 이 추세를 한번 밟아주고 그대로 올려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 되겠습니다. 내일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시에서 올려놨기 때문에. 지금 이 하얀 점선 보이시죠? 여기서 이제 출발하는 거예요. 지금 파란색 선은 여러분들 강력한 매물 저항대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뭐랬죠, 여러분들? 단기 고점을 벗어나서 주가를 상승시키면 어떻게 된다? 여기는 다시 한번 지지대로 변한다. 지금은 저항대이지만 여기 뚫고 올라가 준다면 나중에는 강력한 지지선으로, 이런 식으로 지지선으로 과거의 차트를 보면 이렇게 딱 맞으니까 지지를 한번 해주죠. 그런 식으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내일 이런 부분을 가장 중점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내일은 오전 중에 아마 구독자 전용 그리고 구독자 전용이자 소통방에 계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려고 하니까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일 오전 중에 어떠한 패턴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이 중요한 순간인 만큼 내일은 그런 식으로 한번 나아가겠습니다. 설령 만약에 내일 눌러준다고 해도 여러분들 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좀 참고 바라고요. 그리고 참고로 신성의 세력은 여러분들 오늘 급등시킨 게 괜히 급등시킨 게 아닐 겁니다. 정보에 의한 세력이라 했어요. 그러니까 남들이 접하기 힘든 정보를 바탕으로 그러한 사전 정보를 일찍 캐치하고 막대한 자금력으로 주가를 올리는 세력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막 엄청 터지지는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 말은 지금 이렇게 주가를 쉽게 올릴 수 있는 이유가 매도 호가창이 좀 비어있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그게 아쉽다. 오늘 상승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설명을 좀 드리고 싶네요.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투자 경고 이제 계산하는 방법이나 이런 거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제가 장전, 장중, 장후 신성델타테크 브리핑 뿐만이 아니라 제가 소통방에서 종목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오전 8시 51분에 자, 12월 Tuesday 화요일 맞죠? 여러분들 10일 오전 8시 51분에 프리엠스 추천드렸거든요. 이거 왜 추천드렸냐면 딱 신성이 지금 이 모양처럼 나와줘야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컵 그리고 핸들 그리고 급등세가 나왔죠. 자, 그리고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꽤나 크게 인기가 없는 종목에도 불구하고 많이 붙어줬습니다. 오늘 신성보다도 많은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발생했던 종목이고요. 신성도 이러한 그림으로 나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그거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이거를 추천드린 근거는 cup and handle 패턴과 더불어서 이전에 없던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동시에 나와줬고, 그리고 이전에 이 직전 전고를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여줬고, 세력이 나간 흔적도 없기 때문에 오늘 한 차례 시가에 이거는 매수를 고려해봐도 되겠다 해가지고 29%가 급등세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자, 내일 라이브와 더불어서 여러분들 소통방 참여하는 방법 어렵지 않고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여러분들 영상 설명란이 있을 거예요. 휴대폰으로 시청 중이시면 똑같이 보일 겁니다. 그러면 더보기를 여기 딱 눌러보시면 링크 하나가 있습니다. 자, 링크 터치하시고 저도 이 깡대표 강정환과 신성델타테크에 대한 정보와 이런 것들 빨리 캐치하고 싶다, 세력의 정보가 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링크를 일단 누르시고요. 동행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동행 두 글자, 그리고 댓글에도 고정 댓글로 제가 링크를 올려놨으니까 이거 링크 터치하시고 동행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고, 링크를 터치했는데 오류가 생기시는 분들만 010-5743-705 상단의 제 번호로 동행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돼요. 문자 보내는데 10초도 걸리지 않는데 여러분들의 이런 사소한 노력으로 그리고 10초의 시간 투자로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방을 오시길 바라겠네요. 참고로 이런 것들이 제가 특허 정보 제출서 신성의 호재를, 가장 큰 호재를 막고 있는 집단 세력이 있습니다. 특허청에 거절 정보 제출서를 낸 세력들이 있어요. 신성 델타테크, 그러니까 퀀텀 에너지 연구소인데 정확히 말하면 퀀텀의 특허를 반대하는 거절 정보 제출서인데 그게 곧 신성의 특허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합작법인을 낸 만큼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주가 상승에 있어서. 근데 이거를 거절하는 매국노 집단이 있는데 거기에 제가 정보 제출서를, 그 거절 정보 제출서가 말이 안 된다, 정말 법으로 걸고 넘어졌는데 제가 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자문구하고 공부를 하다 보니 이 거절 정보 제출서는 정말 의미가 없고 말도 안 되는 내용이다 라는 것을 특허청에 제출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6특허에 올라온 거절 정보 제출서에 대한 오류에 대해 아래 내용을 제출한다고 해서 파일까지 첨부해 놨고요. 파일 내용은 지난 영상에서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잠깐 보시자면 이런 식으로 제가 구체적으로 어떠한 게 그 거절 정보 제출서가 잘못됐는지에 대한 거 올려놨으니까 이런 거에서도 여러분들이 저와 동행을 해주신다면 특허청에 이렇게 많은 분들도 저와 같은 생각이고 같은 이론을 가지고 계시고 같은 주장을 하고 계십니다에 대한 강력한 힘이 될 수 있습니다. 한 명이 목소리를 내는 것보다 100명, 100명보단 200명, 200명보다 300명이 가장 큰 힘을 발휘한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주주분들 뭉쳐가지고 제가 특허청에 하고 있는 행위들 힘, 작은 목소리의 힘이 모여서 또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도움을 저한테 주기도 하고 결국은 주가 상승으로도 이어질 수 있겠죠. 그 거절 정보 제출서가 참 말이 많아요. 말이 많고 아무튼 그건 이제 그만 말씀드리고요. 신성 델타테크 이거는 제 영상, 이전 영상에 제가 브리핑 해드리는 건 올려놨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자, 중요한 거 이제 내용 들어가야죠. 자, 신성 델타테크 여러분들 내일 100%가 상승한 가격 이게 뭐냐? 자, 투자주의 종목이잖아요. 근데 단기 급등은 지금 안 보셔도 됩니다. 이 조건은 그냥 생각을 하지 마세요. 우리는 중장기 급등 그리고 이 세부 조건 1, 2, 3을 다 만족하면 어떻게 된다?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됩니다. 자, 세력들은 투자 경고 종목 지정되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가격 컨트롤이 힘들고 여러 가지 좀 제한사항이 있어요. 거래 정지 당할 수도 있고 투자 위험 종목으로 갈 수 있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때문에 웬만해서는 투자 경고 안 붙으려고 노력을 많이 할 겁니다. 그래서 1번 조건부터 볼 거예요. 자, 1번 조건은 판단일의 종가가 15일 전날의 종가보다 100% 이상 상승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자, 이걸 왜 중요하게 이 가격식을 알고 가야 되냐면 세력이 어느 정도 가격 컨트롤을 하는 걸 그 의도를 캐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 알고 가서 뭐 나쁠 거 하나 없습니다. 좋으면 좋았지. 그리고 이런 거 해석해 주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왜냐? 복잡하고 어렵기 때문에. 근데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1번 조건은 15일 전날보다 그 종가보다 100% 상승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15일 전날이라고 해서 날짜대로 15일 전이 아니라 거래 매매일 기준, 즉 캔들이 생성한 날이 기준이고요. 그리고 무조건 가격은 종가 기준입니다. 시의 가격은 포함 안 돼요. 자, 오늘의 종가 얼마였죠? 79,600원입니다. 근데 내일은 알 수 없죠. 아직 안 나왔죠. 그래서 우리는 캔들 하나를 그려놓고 그대로 15칸을 뒤로 가면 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자, 여기 캔들이죠. 여기 캔들이 언제다? 보시면 11월 20일이고 그날의 종가 51,300원이었습니다. 자, 51,300원 곱하기 2를 해주면 뭐가 나오죠, 여러분들? 100% 상승한 가격이 나오겠죠. 그래서 100% 상승한 가격이 102,600원인데, 자, 102,600원은 지금 가격에서 약 29% 정도, 정확하게는 28.88888%가 내일 상승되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는 조건 중에 1번 조건을 만족하게 되고요. 자, 2번 조건은 뭐죠, 여러분들? 판단일의 종가가 당일을 포함한 최근 15일 종가 중 가장 높은 가격입니다. 자, 최근 15일 중 가장 높은 가격, 자, 오늘이었습니다. 자, 이거 제가 날짜를 안 바꿔놨네요. 이거 10일이고 79,600원입니다. 79,600원 2번 조건입니다. 그럼 1번 조건과 2번 조건 모두 만족해야 투자 경고예요. 결국은 102,600원 이상이 되면 어떻게 된다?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이 됩니다. 즉 이 가격이 넘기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 되겠고요. 근데 너 왜 3번 조건 빼먹어? 자, 15일 전날을 기준으로 한 해당 종목의 주가 상승률이 같은 기간 종합주가 지수 상승률의 3배 이상. 자, 코스닥 지수, 코스닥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닥 지수 말하는 거고요. 자, 코스닥 최근에 하락하고 신성은 올랐습니다. 15일 동안. 당연히 1, 2번 조건 만족하면 3번은 자동으로 만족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3번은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그냥 주가 그렇게 올라가지고 달성하면 코스닥이 하루에 막 20%, 뭐 15% 오를 일도 없으며 그런 <laughs> 확률은 거의 뭐 0. 우리가 사는 인생에서 못 볼 수도 있고 뭐 한 번쯤은 볼 수도 있겠네요. 그런 확률이기 때문에 안 돼요. 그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3번 조건은 자동으로 만족하면 된다 보고, 내일은 그래서 102,600원이 기준 가격으로서 투자 경고 가격이라는 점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 되겠고, 이걸 토대로 가격 전략 잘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웬만해서는 투자 경고 절대 안 붙이려고 할 거고요. 근데 예외가 있어요. 신성은 투자 경고를 여러 차례 붙은 적이 있었습니다. 붙기 싫었는데 그게 뭐냐면 개인의 수급이 갑자기 확 몰리거나 어떠한 특정 호재가 작용했을 때, 특히나 특허 같은 호재가 작용했을 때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래서 오늘 그러면 세력들은 왜 올렸? 자, 이 정보에 의한 세력들은 어떠한 특정 정보를 캐치를 했을 겁니다. 이유 없는 상승은 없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가를 한 차례 펌핑을 시켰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내일 뭐 한 차례 눌려줘도 이상할 건 없지만, 그래도 만약에 그 예상 정보들을 우리는 빠르게 캐치하고 그 중에 맞는 정보가 있다면, 맞아 떨어지는 정보가 있다면 그걸 핵심으로 좀 더 분석해가는 노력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소통방에는 제가 예상되는 정보들을 올려놨습니다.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는 지금 계속해서 좋은 내용들, 좋은 소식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여러분들이 인지하시고 가면 좋겠고요. 그래서 소통방에서 예상 정보나 이런 것들 다 올려놓으니까 여러분들 웬만하면 제가 영상 제작에는 시간이 걸립니다. 아무래도. 그래서 소통방에 먼저 소통을 해드리고 장이 웬만하면 장이 끝나고 제가 영상 올려드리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미리 소통방에서 관련된 정보나 세력의 움직임들 캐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전은 유의미한 세력 움직임이 없다 보여진다고 제가 오전 9시 6분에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제 장이 끝나고 15분 5초에 1분 만에 들어온 18억 매수세 세력 움직임 마지막에 열심히 끌어올렸다. 이것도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추천 종목도 드렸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정보 가격 전략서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신성델타테크 가격 전략서 올려드리고 뭐 여러 가지 정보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여러분들 추가 매수 타점이나 신규 진입, 세력 신규 목표가, 이렇게 목표가 설정 못 하시는 분들 제가 예상 목표가 다 드리니까 참고하시고 국내 세력, 해외 세력 매집 평단가 정도는 알아가시고요. 이 모든 게 받으실 방법은 이것만 따로 공유 금지 해드리는 대신 무료 배포해드리는 대신 공유만 금지하면 되는데, 이것도 방법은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하단 더보기에 링크 하나 터치하시고 그 가격 전략서만 받아볼래요. 소통방은 필요 없습니다 하시는 분들, 생소해서 싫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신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고 공유만 하지 말아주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근데 링크 터치했는데 오류가 생긴다 하시는 분들은 010-5743-7055로 신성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난 소통방 와서 그냥 모든 혜택 다 누릴래 하시는 분들은 동행이라고 꼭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그래서 보시면 오늘 주가 분석 잠깐 또 말씀드리면, 자, 당연히 오늘 수급에서 외국인이 7만 주 들어왔는데 이거 안 보듯 뻔하죠. 이제는 프로그램 매수세였고요. 2,000주 빼고는 프로그램 매수세였는데, 자 보세요. 15시 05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볼까요? 15시 05분에 참고로 매수세가 얼마 들어왔냐면 18억이 들어왔습니다. 18억. 자, 그래서 보시면 15분 기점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세력이 갑자기 6,500주가량을 쓸어 담습니다. 그래서 급등이 그때 기점으로 나온 거였고요. 그 뒤로도 계속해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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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7만 주가량을 매수하면서 마무리를 해줬다. 그래서 딱 프로그램 매수하는 대로 가격이 지금 컨트롤이 되고 있죠. 그래서 제가 계속 뭐라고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거는 신성 델타 세력은 프로그램으로 가격을 주도하고 이 거래량과 거래대금 수급, 프로그램 매매, 이거를 중점적으로 좀 보는 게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판단하실 수 있는 지표가 될 수 있다. 무조건적으로 모든 종목이 다 해당되는 게 아니라 신성 델타테크만큼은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소통방 오시려면 010-5743-7055로 동행이라고 보내주시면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저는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 저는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